나는 멋진 목소리를 갖고 싶다. 편안하고 따뜻하며 호감을 줄 수 있는.
나는 멋진 목소리를 갖고 싶다. 편안하고 따뜻하며 호감을 줄 수 있는 그런 목소리.
나는 멋진 목소리를 갖고 있다. 편안하고 따뜻하며.
나는 멋진 목소리를 갖고 싶다. 편안하고 따뜻하며 호감을 줄 수 있는 그런 목소리.
나는 멋진 목소리를 갖고 싶다. 편안하고 따뜻하며 호감을 줄 수 있는 그런 목소리.
나는 멋진 목소리를 갖고 싶다. 편안하고 따뜻하며 호감을 줄 수 있는 그런 목소리.
안녕하세요. 아나운서 이지안입니다. 목소리는 면접을 볼 때, 아니면 소개팅을 나갔을 때, 또 직장에서 중요한 발표를 할 때 등등 나의 이미지를 결정짓게 됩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좋은 목소리와 발음을 갖기 위해서 보이스 트레이닝을 시작하고 있는데요. 내 목소리가 바뀔 수 있을까? 의문이 드실 거예요. 하지만 현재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목소리는 작은 씨앗에 불과합니다. 그 씨앗에 물을 주고 풍부한 햇빛을 쬐어주고 잘 가꿔준다면 얼마든지 아름다운 목소리로 피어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도 얼마나 아름다운 목소리 꽃을 피우게 될지 궁금하지 않으세요? 제가 직접 훈련하고 연구한 발성 발음 훈련 노하우들 다 쏟아내서 여러분의 아름다운 목소리 꽃을 피워드리겠습니다.